자, 일 대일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일 대일의 랭킹 일 위와 이 위라서 그런지 노밴입니다. 노밴 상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보안을 위해서 화면을 좀 끌게요. 자, 좋습니다. 일 위와 이 위의 대결. 야, 우리 근데 일 위가 지금 사령인가요? 백인가요? 그렇고 우리 이 위가 지금 영전이에요. 근데 일 대일은 티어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진짜 누가 이길지 몰라요. 우리 과연 카서, 카서스님이 이길 건지 우리 주비님이 이길 건지 모릅니다. 누가 이길지 참 궁금하네요. 어, 막대야 지금 봤어. 지금 봤어. 쏘리 쏘리. 다음에 관전 해줄게. 미안. 죄송합니다. 사과드릴게요. 빠른 사과. 내가 잘못했으니까. 어야, 화면 켜야 되지 자꾸. 아휴, 정신이 없다. 자, 우리 카서스님, 오호, 하나부사 순을 선택을 해주셨고, 누구냐, 우리 주비님은 네, 알파, 알파, 알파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봅시다. 알파도 도태, 둘 다 도태. 막타 때리고 죽일 셈이죠. 좋습니다. 자, 둘 다 근거리 캐죠? 그래서 누가 먼저 할지 궁금합니다. 누가 먼저 푸시를 할지. 자, 이제 둘 다 보이죠? 먼저 일단 칩니다, 미니언. 어허, 알파가 조금 신중하게 경기를 운영합니다. 네, 안 나가요. 지금 보셨죠? 카서스님은 항상 막타를 때리려고 딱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그 나중에 되면 큰 차이점이 되죠? 어, 지금, 지금, 어허. 지금 표창 던질까 말까 고민 고민 하다가 좀 빠집니다. 네, 무난히 파밍 중인 순입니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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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둘 다 지금 데미지 다 들어갔죠? 지금 순은 알파 패시브 데미지까지 들어갔어요. 역시 순 역시 그거 뭐 앞 숫자 뜨는 거 있죠? 그거 일, 이 들어가면 점점 데미지 세지는 거죠. 팽팽합니다 지금. 역시 일 대일 예, 랭킹 일 위와 이 위의 대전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누가 이길지. 뱅! 좋습니다. 어어, 들어가죠. 역시 순은 치고 빠지기가 있어서 좋습니다. 예, 알파는 조금 묵직한 느낌이라면 순은 치고 빠지기, 가볍게 툭툭 치고 빠지기.
묵직하게 들어가죠, 알파는. 어, 어, 이미, 어, 어. 야, 저, 아하, 이 뭔가요, 이거, 아하. 굉장히 쉽게 끝났네요. 그 뭐냐, 이 분 만에 끝납니다. 우리 순 축하드리고요. 알파 고생하셨습니다.